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건 바로 자, 여러분들 그 실험 연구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방법들인데요. 자, 바로 자, cross over 네, 디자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읽다 보면 자, cross over design이라는 이런 그 연구 방법이 주로 장, 종종 이제 사용이 되는데요. 자, 실험 연구에서 주로 사용이 되죠. 또한 이것이 이제 그 약물 연구에서 또 어떤 용어랑 많이 쓰이게 되냐면요. 자, 생동성 시험이라는 요런 어, 키워드랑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자, cross over 디자인의 필요성하고요. 자, cross over 디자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이제 실제 논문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자, 하나하나 그 디자인의 고려 사항들을 어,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어, 제일 처음으로 cross over 디자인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cross over 디자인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알씨티라는 것을 자, 우리가 이것을 무작위 표본 추출 실험 연구라고 하죠. 자, 예전에 한번 배우셨을 텐데요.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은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보여주는 우수한 연구 디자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연구자들은요, 이 RCT 연구를 하는 것이 어, 그 가장 희망하는 부분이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우리가 그 충분히 이 표본을 확보하기 어렵기 때문에요. 무작위 실험 연구를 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짝을 이룬 이제 연구들이 그래서 시행이 되기도 하는데 우리가 어, 짝을 이룬 실험, 실험들, 그러니까 매치, 소위 이제 매칭을 하는 것들이죠. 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아주 제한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예컨대 예를 들면 뭐 쌍둥이 연구라든지요. 이런 경우에 가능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이 cross over 디자인은 자, 짝이 없는 환자들에게서 우리가 대조 연구를 할 수 있는 소위 그런 방법들을 배우려고 합니다. 즉, 우리가 어, 컨셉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 사람한테 A약을 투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같은 사람한테 B약을 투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대조군이 이때는 짝을 이룬 대조군이 없잖아요. 즉, A약도 투여하게 되고 B약도 투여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병행 설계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자, 병행 설계 말고, 자, 우리가 어, 병행 설계라는 표현을 쓰게 되면 주로 자, 이 알씨티에서 많이 써요. 병행 설계는. 자, 그래서 우리가 parallel이라고 하죠. 병행 설계라는 표현을 쓰는데 우리가 cross over 디자인은 조금 다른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cross over 디자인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cross over 디자인을 여러분들 특성을 살펴볼 때 가장 단순한 형태는, 자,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는 체크인데요. 제가 어, 그냥 지금부터 이제 C라고 할게요. 체크 일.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이제 먼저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drug, 약을 우리가 A라는 약을 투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체크 이를 네, 투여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요. 똑같이 체크 일. 자, 두 번째 사람한테는요. 자, drug B를 투여하고요. 그 다음 체크 투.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이제 크로스오버라는 표현이 왜 쓰이게 되냐면요. 자, 요렇게 크로스가 됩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인데요. 자, 지금 두 사람인데 한 집단은 B라는 약을 먼저 먹었지만 두 번째에는 이제 자, 세 번째 또 사전검사로 체크 쓰리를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인 사람한테는 drug A를 네, 투여하고 그 다음에 체크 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사람은요. 자, 이게 person 원이고요. person 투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 사람은 지금 보시면 자, 체크 쓰리를 똑같이 하는 거죠. 자, 사전 검사를 하고 이 경우에는 drug A를 마셨으니까 drug B를 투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체크 포. 자, 이렇게 어, 한번 이렇게 교차하게 되는 거죠. 즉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자, 그룹 A에 배정된 사람은요, 결국은 drug A를 먼저 투여하고, 자, 그룹 B에 배정된 사람은 자, 그, drug B를 우리가 각각 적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게 그대로 진행하면 우리가 어, 평행 설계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알씨티 연구에서의 자, 이것이 이제 무작위 돼서 어, 진행되는 연구가 되겠고요. 그것이 아니라 cross over 디자인이라고 하면, 자, 이렇게 한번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한번 교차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지금 보시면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두 가지 약제를 모두 먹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person 원은 drug A도 마시고 향후에 drug B도 마시게 되고요. person 투 같은 경우는 예, drug B를 먼저 마시게 되고 drug A를 그 다음에 교차해서 마시게 되죠. 즉 결론적으로 보면 person 원이나 person 투 둘 다, 네, 두 집단 모두 다 drug A, B를 다 같이 먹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제 진행되는 게 우리가 가장 단순한 형태의 cross over 디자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크로스오버가 일어나는 지점에서요, 그 보면 시점에서 전에 투여한 약제 효과를 상쇄하기 위해서 우리가 washout period라는 것을 두게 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자, washout period라는 것을 두게 됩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그 체크를 할 때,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자, 요것만 지금 보실게요. 지금 요 부분만 지금 도려내서 보시게 되면, 자, 요 지금 형태는 알씨티 형태랑 지금 동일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알씨티, 자, 요 형태랑 동일하기 때문에 요 체크 쓰리를 예, 생략을 하는 경우를 얘기해요. 왜냐하면 지금 체크 투가 여기 지금 있고 지금 바로 체크 쓰리를 진행하게 되는데, 예, 체크 쓰리 굳이 할 필요가 없죠. 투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생략하는 경우를 우리가 washout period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자, 결국은 우리가 교차 crossover 디자인 조금 어렵긴 한데 보시면 결국은 앞부분은 무작위 실험 연구랑 굉장히 유사하고요. 자, 이것이 어, 우리가 좀 확장된 그런 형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ross, crossover 디자인에서의 고려사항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한번 지워보고요. 자, crossover 디자인의 고려사항. 자, 제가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cross over 설계 디자인의 고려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어떤 문제가 있느냐? 가장 먼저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잔류 효과입니다. 자, 우리가 crossover 디자인이 알씨티보다 어, 더 좋다면 아마 대다수 많은 연구들에서 다 지금 crossover 디자인을 썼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이유는, 자, crossover 디자인보다 사실 알씨티가 훨씬 더 과학적으로 어, 근거가 탄탄합니다. 자, 잔류 효과라는 건 뭐냐면요. 자, 선행 약물 치료할 때 그 효과가 남아 있어가지고 후행 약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아까 보셨다시피 drug A를 먼저 먹고 drug A, B를 먼저 투여하는 경우에, 자, 우리가 휴약기라든지 반감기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drug B의 효과를 정확하게 보려면 drug A의 어, 약물 A의 효과가 없어진 다음에 drug B를 투여해야 되잖아요. 자, 이러한 우리가 소위 이제 휴약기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 반감기라고 합니다. 반감기는 우리가 이것을 어, 줄어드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제 반으로 줄어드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둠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A 약을 먼저 마시고 B 약을 마신다라는 건 우리가 B 약을 마실 때 A 약의 효과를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상호 효과라고 합니다. 자, 상호 효과라는 표현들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상호 효과 또는 상호작용이라고 하죠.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어떤 약물을 먼저 우리가 투여한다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소위 우리가 교차 설계를 통해서 그런 효과를 검증할 수도 있지만요. 약물의 효과인지 이게 상호작용에 의한 효과인지를 우리가 분석해야 되는데 이걸 해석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크로스오버는 잔류 효과뿐만 아니라 상호작용 효과를 완전 배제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cross over 디자인의 또 다른 문제는 바로 중도 탈락입니다. 자, 간간히 피험자들이 중도 탈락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자, 알씨티 연구 같은 경우에도 물론 중도 탈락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알씨티보다 크로스오버에서의 중도 탈락이 훨씬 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중도 탈락이라는 건 피험자가 탈락하는 경우인데요. 자, 왜냐하면 자, 크로스오버에서는 자, 피험자가 결국 실험군이 되기도 하고 대조군이 되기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 분이 만약에 탈락을 한다면 이것은 실험군에도 영향을 미치고 대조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탈락하지 않도록 자, 순응도가 높은 그런 환자들, 자, 순응도가 높다라는 건 실험에 끝까지 잘 참여할 수 있는 환자들을 선별해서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자, 부작용이 발생하면 우리가 어, 실험 결과를 해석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자, 예를 들면요. 선행 약물이 부작용이 발생해서 후행 약물 복용 시에 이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그 부작용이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가 고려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동일 약물이면서도요, 용량을 달리하는 경우를 두 집단으로 우리가 어, 만들어서 그걸 비교할 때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어, 뭐 여러 가지 또 그 고려사항들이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cross over 디자인의 고려사항은 이와 같으니까요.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이제 예제를 통해서 cross over 디자인이 사용된 연구들을 살펴보실 텐데, 자, 이것은 우리가 다음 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